좋아요.
먼저 우리 아리스타타의 뉴페이스를 소개할게.
안녕, 나는 아리스타타 이십 기 변서타타야.
안녕, 나 아리스타타 이십 기 유미타타야.
안녕, 반가워. 나는 아리스타타 이십 기 은진타타야. 안녕.
안녕, 난 아리스타타 이십 기 채영타타야.
안녕, 나는 아리스타타 이십 기 장서타타야.
학교 좋아서. 코로나 때문에 작년 한 일 년 동안 못 나왔는데도 학교에서 프로그램도 너무 잘 돼 있고 교수님들도 너무 잘해주시고 동기들도 너무 좋고
멋져 보여서. 유니폼 입고 캠퍼스 투어 하시는 선배님들 모습에 반해버렸지 뭐야.
캠퍼스 투어. 다들 대학교를 왔을 때 로망 한 가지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의 대학교 로망은 캠퍼스 투어를 하는 거였어.
숭둥숭둥함? 정말 귀엽고 숭둥숭둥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잘생쁨 뿜뿜. 선배들을 처음 봤을 때 너무 예쁘고 너무 잘생기셔서 나까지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어, 민경타타가 가장 예뻐 보였어.
누가 선배지? <laughs> 모두 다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다 동기인 줄 알았잖아. <laughs>
친절 그 자체.
완전 자상해. 내가 엄청 막 떨려서 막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어. 근데 옆에서 민경 언니가 막 심호흡해 심호흡 하면서 먼저 말씀을 걸어주셔가지고 뭔가 부담감이 조금 덜해졌어. 그래, 그린 캠퍼스.
나 이제 좀 해. <laughs>
열정이 뿜뿜.
바쁘다 바빠.
뿌듯한 책임? 나는 사실 카드뉴스 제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아리스타타 들어오고 나서 카드뉴스 제작도 해보고 이벤트도 진행해보면서 뿌듯함과 책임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
지금 이 순간. 다른 것도 재밌는데 촬영은 처음이고 색달라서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
마 열정 열정 열정!
수많은 만남. 코로나 때문에 학우분들 만나뵐 기회가 적은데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정말 많은 학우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좋았어.
어, 마음껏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부산외대 꽃? 아리스타타 의미가 꽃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우리 학교의 꽃이라고 표현하고 싶어.
앞으로 행복. 우리가 임명장을 받음으로써 공식적으로 홍보대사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앞으로는 행복한 시간만 남았다는 걸로 앞으로 행복이라고 했어.
친해진 계기였어. 사실 선배님들이랑 친해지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걷기 대회 영상 촬영하면서 많이 친해질 수 있어서 난 오히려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해.
난 소라고둥. 다들 마법의 소라고둥 알지? 나는 소라고둥처럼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야.
학교 수호자? 학교를 지키면서 여러분을 수호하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표현해 보았어.
나는 질문왕. 사실 이십 기 중에 내가 제일 질문이 많다고 해도 무방해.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여러 번 물어보는 탓에 다른 동기들에 비해 나는 질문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
뭐든 꼼꼼히. 어, 모든 일에 꼼꼼히 하려고 노력 중이야.
나한테 맡겨.
학생 배려 짱!
풍경 킹왕짱.
해외 취업 짱!
여기가 어디? 우리 학교 처음 봤을 때 나는 진짜 외국 같아서 놀랬어. 특히 지동이랑 분수가 진짜.
메모리얼 광장에 분수 켜지는 때가 정말 예뻤던 것 같아.
파파고 양성. 특히 우리 대학에서는 이제 특수외국어가 정말 잘 되어 있어. 나는 아랍학과에 재학 중인데 특수외국어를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파파고 양성. 마살라마.
다가올 시간. 우리 학교를 알고도 안 올 수 없지? 그래서 신입생들을 대변해서 하는 말이야.
외대로 come on.
어서와, 후배.
예쁘게 봐줘. 아직 실수 많이 하고 부족한 아리스타타지만 항상 노력할 테니까 예쁘게 봐줘.
타타와 함께 여러 가지 학교에 관한 정보들 많이 올리니까 아리스타타 인스타랑 유튜브 많이 구독해줘.
그럼 우리 선배들도 만나러 가볼래?
안녕, 나는 아리스타타 십팔 기 민경타타야.
안녕, 난 아리스타타 십구 기 원석타타야.
안녕, 난 아리스타타 십구 기 시연타타야.
부모님 마음.
말랑 찰떡쿵. 요리조리 돌돌 말아가지고 보듬어주고 싶은 존재랄까?
살짝 설렜어. 그 신입 기수 애들 만나니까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정말 설렜던 것 같아. 타타 만난 거 십팔 기 십구 기 사랑해요. 아!
임명장 수여. 어, 지금까지 했던 거 보상받는 기분이라서 너무 좋았어.
날 알아볼 때 BUFS TV에 출연한 나의 모습을 알아봐주는 걸 보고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을 했고, 어? 예쁘다.
이쁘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가 미안해.
동네 형 동생. 나는 동네에 있는 형 그리고 동네 동생처럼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로 학우분들한테 접근하고 싶어.
조금만 더 가까이 와요. 어서.
신박한 영상. BUFSTV 채널을 내가 은하쌤이랑 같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 신박하고 재밌는 영상을 통해서 학우분들이 많이 웃었으면 좋겠어. 어, 지금
실버 버튼. 우리 비유에프에스티비가 실버 버튼을 받았으면 좋겠어.
화이팅!
어깨 무거워. 하지만 노력할게요. <laughs>
처음 촬영 때 아무래도 유튜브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설레기도 했고 또 굉장히 부끄러움이 많았었는데 그때 또 선배님들이 잘 알려줘서 잘 촬영할 수 있었어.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아.
유지자 경성. 뜻이 있는 자는 모두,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라는 뜻인데 내가 지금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은 언젠가 우리 비유에프에스티비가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내가 하는. 왜 그렇게 쳐다봐? <laughs>
이십일 개월. 내가, 어, 보기와 다르게 사람들이 애기 취급을 많이 해주는데 요즘 별, 붙게 된 별명이 이십일 개월이야. 그래서 이십일 개월이라고 적어봤어.
멋진 꼰대야. 내 목표는 멋진이 붙은 꼰대가 되는 거야.
글로벌 인재.
키다리 나무. 키다리 아저씨 플러스 아낌없이 주는 나무. 합친 거라고 나는 생각해.
희망찬 내일. 어, 우리 학교는 굉장히 미래가 밝은 대학이라고 생각해.
Come on, baby. <laughs> 귀여운 후배들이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 우리 부회대 많이 와줄 거지? 야,
너도 가능.
BUFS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